이번엔 조금 더 디테일하게 파고들어서 자세하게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내 얼굴이 올라가라. 얼굴 위로 끌어올려 짭떡짭떡한 거. 아까 저처럼 썩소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온리원 서희예요. 오늘은 여러분, 제가 예전에 신부님들에게 촬영 전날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들에 대해서 알려드렸었는데 이번엔 조금 더 디테일하게 파고들어서 촬영, 본식 전에 이 피부 세팅, 내 피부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샵에 오시는 신부님들이랑 아 요건 조금 뭔가 아쉬운데, 요거 피부 조금 뭔가 아쉬운데 했던 점들이 있었어서 그걸 열심히 적어뒀다가 오늘 싹 싹 싹 풀도록 하겠습니다. 당일 아침에 하고 오시는 피부 제품도 정말 중요한데 한 달 정도 전부터 내 피부를 어떻게 up시킬지 생각해두면 너무 좋고, 또 얼굴 이 붓기, 당일에도 붓는 분들을 위해서 계속 평소에도 이 붓기 케어가 조금 필요하고, 얼굴 라인, 광대 라인, 눈썹 요런 미간 요런 데를 좀 풀어주는 작업을 한 달 전부터 가볍게 내 손으로 하면 좋아서 이 부분들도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한 달, 일주일 전, 하루 전 요렇게 해서 착착착 알려드려볼게요. 우선 한 달 전에 가장 우리가 중요하게 머릿속에 기억해야 되는 것은 바로 워터, 물입니다. 대부분 샵에 오셔서 저를 보면서 이제 물어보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제품 어떤 거 발라야 돼요? 뭐 어떻게 관리해야 돼요? 관리샵 가서 뭐 해야 돼요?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가 그때마다 반드시 드리는 말씀이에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바로 워터, 물입니다. 왜 물이냐면요, 이 피부관리샵에 갑자기 안 가다가 가면 피부가 뒤집힐 수도 있고 안 맞던 뭔가 보톡스를 맞으면 입이 안 움직이다든지 접니다. 한쪽 입만 움직여서 석수를 짓고 찍게 됐다는 저의 웨딩 사진 거의 무표정으로 찍었고요. 그러니까 평생 계속 한 곳에서 난 한 달에 한 번씩 계속 맞았다, 보톡스를 육 개월에 한 번씩이나. 그러면 저의 이 얼굴 변화를 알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처음 갑자기 내가 웨딩 때문에 얼굴에 뭐를 막 하게 되면 이 예외, 이 예외가 저는 굉장히 무섭기 때문에 피부 관리샵이나 보톡스 이런 걸 추천드리기보단 물. 이 물은 예외가 없습니다. 물이 안 맞는 사람은 없기 때문이죠. 물이 안 맞는 사람은 정말 없고, 커피 많이 마시면 몸에서 물을 쫙 뽑아내요. 그렇기 때문에 물을 많이 먹어줘야 돼요. 제가 딱 물 많이 먹으라고 말씀드리면 또 한 가지 걱정이 저에게 또 날아옵니다. 날아와요. 바로 붓지 않을까요? 여러분, 저희가 물을 많이 먹는다고 해서 그렇게 많이 먹지 못하기 때문에 붓지 않습니다. 아 근데 혹여나 엄청나게 막 몇 리터를 제가 달아놓고 먹으시는 분들은 좀 조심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아무리 물을 갑자기 적당히 먹던 사람이 신경 써서 먹는다고 해도 우리가 부을 정도로 먹고, 먹을 수 있진 않아요. 라면 먹고 붓는 거 정도로 물을 그렇게 많이 먹을 수 있지 않으니까 물을 꼭 먹어줘야 됩니다. 왜냐면 이 물은 우리 속에 있는 물을 채워줘요. 그래서 우리 속에 있는 이 물을 채워주면서 피부가 이 겉에 크림을 바르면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 속에 있는 피부는 우리 유지하지 못하거든요. 이 속에 있는 저의 이 탱글함은 물에서 옵니다. 몸 안에 물 탱크가 쫙 채워져야 시간이 지나면서도 피부가 무너지지 않고 이 탱글함을 유지하고 피부가 뭔가 매끈해졌다는 느낌을 받아요. 저도 웨딩 때 물을 정말 많이 먹었거든요. 그렇지만 얼굴이 부을 정도로 못 먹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먹었더니 스킨케어를 꼼꼼히 한 것이랑은 또 다른 효과가 났거든요. 그러니까 물을 꼭 챙겨서 먹어줘야 한다는 생각을 한 달 전부터 해주시면 좋아요. 자, 우리가 한 달 전부터 이제 물 많이 먹어줬어요. 이제 일주일, 일주일 전이 되었습니다. 일주일 전부터 무엇을 해줄 것이냐. 자, 이때 아주 주의사항, 주의사항입니다. 자, 이거 좋대. 사람들이 막 그럴 거예요. 웨딩하면 이거 바른다더라, 저거 바른다더라, 이거 발라봐라, 이거 좋다던다 하면서 선물도 주고 추천도 해줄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갑자기 이걸 발랐다가 생전 안 나던 뾰루지가 난다든지, 그리고 갑자기 피부가 막 뒤집혀가지고 이상해진다든지 할 수 있다는 걸 잊지 말기로 해요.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우리가 웨딩할 때 은근히 우리 속에는 조금의 걱정들이 있기 때문에 피부도 조금 걱정이 많거든요. 그런 단계에서 처음 발라보는 걸 발라게 되면 물론 너무너무 좋을 수도 있겠지만 너무 안 좋을 수도 있다는 예외. 이 피부가 뒤집히면 회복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일주일 전에는 피부가 뒤집히면 복구가 안 되기 때문에 한 달 전에 써보셨으면 괜찮을 수도 있는데 일주일 전에는 위험하기 때문에 새로운 것은 안 바르는 게 좋아요. 제가 자꾸 이런 예외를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정말 샵에서 많은 예외를 봤기 때문입니다. 이 피부가 다른 것은 너무 좋으신 분이었는데 이쪽만 되게 빨갛게 자꾸 올라오시길래 어? 이쪽만 왜 이렇게 빨갛게 올라오시죠? 했는데 얼마 전에 어떤 제품을 쓰셨다가 피부가 뒤집히셔가지고 아야 아야 하게 된 경우도 있고, 그 제품도 다른 사람들이 너무 좋다고 해서 추천받은 제품이었다고 해요. 여기만 이렇게 동그랗게 반점처럼 그 피부만 딱 안 좋게 되어서 거기를 딱 볼터치 부위여가지고 제가 완벽히 커버했지만 아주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꼭 이 예외를 생각하면서 한 달 전에 조심하기로 해요. 그래서 새로운 제품도 쓰지 말아라. 한 일주일 전에. 그럼 뭐 어떻게 하라는 것이냐? 바로 원래 사용하던 제품을 듬뿍 발라주시는 겁니다. 이게 되게 간단한 것 같지만 큰 효과가 있거든요. 일주일 안에는 원래 사용했던 제품을 피부에 좀 듬뿍 발라서 내 피부를 충분히 흡수시켜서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 바로 제형. 어떤 제형을 발라야 일주일 동안 내 피부를 아름답고 매끄럽게 유지할 수 있을까? 우리가 낮에는 이 피부 화장하기, 파운데이션 하기 좋은 기초를 써야 되지만 밤에는 그런 거 필요 없이 피부에 흡수가 쫙, 내 얼굴에 쫙 붙어있을 만한 기초를 써주셔야 되거든요. 그런 기초 제품 자체가 에센스, 고농축 앰플 같은 타입 애들이요. 걔네를 꼭 사용해주셔야 이 피부가 매끈하면서 피부 속에 쫙 침투되는 느낌을 받거든요. 이 크림 사용하기 전에 그 아이들을 같이 사용해서 피부 안까지 흡수를 쫙 시켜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피부에 쫙 밤에 달라붙어 있어서 제 수분이 날아가는 걸 막아주겠지만 화장하기 전에 이 쫙 달라붙는 걸 붙인다면 때처럼 밀릴 수도 있고 화장이 먹지 않고 밖에 둥둥 떠다닐 수 있기 때문에 낮에 화장하기 전에 바르는 좋은 제품은 아닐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아, 이게 굉장히 헷갈릴 수 있어요. 밤에 바르는 것과 화장하기 전에 바르는 것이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샵에 오시기 전에 바를 기초 제품은 또 다를 거예요. 샵에 오시기 전에 바를 요 기초, 요 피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니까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밤에 바르기 좋은 세럼 타입을 보여드려야지 뭔가 조금 더 확 확 와닿을 것 같아서 제가 하나 오늘 추천드릴게요. 바로 홀리추얼의 코어 리프트 액티베이팅 세럼이에요. 일명 콜라겐 마사지 세럼입니다. 아모레퍼시픽의 이 탄탄한 기술력과 에스테틱 전문가의 피부관리 노하우 방법으로 고효능의 홈 에스테틱 브랜드예요. 오늘 제가 추천해드릴 제품은 이 붓기 완화와 이 윤곽 케어, 그리고 얼굴의 이 탱글함, 이 아이를 집중적으로 관리해줄 코어 리프팅 액티베이팅 세럼이에요. 이름이 아주 길고 고급지죠? 저분자 콜라겐으로 피부 속에 탄력을 주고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안티에이징의 효과를 볼 수 있는 세럼입니다. 이게 멀티 리프팅 마사지 세럼으로 나왔다 보니까 우리 요즘 되게 핫한 디바이스들 많잖아요. 그리고 괄사도 많이 하시고 그 아이들이랑 같이 사용해서 쓸 수 있는 제품이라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요즘 홈케어의 관심도가 정말 높잖아요. 그래서 저도 홈케어를 많이 하는 편인데 제가 평소에 이 제품으로 집에서 정말 셀프로 관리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손으로 하겠습니다. 제형을 보시면 미세한 골드펄 보이시죠? 어, 촉촉해. 미세한 골드펄. 피부에 살짝 올렸을 때 이 탱글한 게 느껴지는 느낌이에요. 보이시죠? 이렇게 촉촉하면서 굉장히 부드럽게 피부에 발리는 느낌? 붓기에 신경 많이 쓰시는 분들은 냉장고에 차갑게 두셨다가 사용하시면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해요. 세럼 크기가 대용량으로 좀 크게 나와서 집에서 이렇게 마사지용으로 팡팡 써서 사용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피부에 충분히 고급스러운 이 금펄, 이게 보일까요? 이 골드 테라피에서 영감을 얻은 이 금 입자들이라고 해요. 굉장히 고급집니다. 이것만 살짝 피부에 올려놔도 피부가 뭔가 아까 그 메마른 상황보다 탱글해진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얼굴에 축 발라주고 나서 손에 이렇게 묻혀주시고 이 에스테틱의 향을 맡아주세요. 너무 좋아요. 이 향이 굉장히 인위적이지 않고 꽃과 풀, 아로마 오일 같은 냄새가 같이 나서 뭔가 정말 에스테틱 샵에 방문한 느낌이에요. 원서의 에스테틱 샵, 홈샵. 이게 뷰티 디바이스나 괄사랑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게 정말 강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붓기 완화가 같이 되니까 그게 딱 합쳐져가지고 완벽히 피부를 딱 잡아줄 수 있는 느낌? 이 아이로 관리를 해주시고 지금 바로 흡수되면서 마르지 않고 피부에 촉촉하게 남아있거든요. 이걸 저는 집에서 어떻게 하냐면, 자, 미간 한번 풀어주시고 오늘 하루 짜증 날아가, 짜증 날아가라. 또 엄지손으로 눈썹 뼈 밑에, 뼈 밑에 눌러주시고 내 얼굴이 올라가라, 올라가라, 올라가라. 내 입 주변 올라가라. 방금은 요렇게 두 개로 요렇게 요렇게 여기 턱 밑과 같이 잡아서 요렇게 올려주시고 입 주변 풀어줘야 돼요. 이건 제가 배우진 않았고 피부 마사지를 오래 다녀가지고 그분들이 했을 때 딱 포인트 되는 것만 배워서 일주일 전은 아니고요. 신부님들은 한 달 전에 해주시고 저는 일반인이니까 <laughs> 중요한 날 하루 전에 꼭 해요. 여기 입 주변, 우리 웃어야 되니까 입 주변에 근육 풀어주고 지금 안 아픈 것만 했고요. 자, 이 두 가지 사용해서 끌어올려! 얼굴 위로 끌어올려!
그 다음에 이렇게 광대도 끌어올려, 살짝 끌어올려. 여기 굉장히 예쁘거든요? 여기 이렇게 뭉쳐있어요. 우리 우리 안 웃어서 이렇게 뭉쳐있는 거예요, 여러분. 웃어야 돼요. 광대 끌어올려. 이쪽에 이렇게 뚜둑뚜둑거리는 거 있거든요. 내가 안 쓰는 근육들이 많이 붙어있어서 부드럽게 풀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목 들어가요. 목, 목, 목을 이렇게 여기 아시죠, 여러분? 여기 뻘떡 튀어나온 데 있어요. 여기 눌러줘야 돼요. 저는 목까지 꼭 풀어주거든요. 데콜테 라인으로까지 나올 수 있는 데라 데콜테까지 풀어줘야 돼요. 목에 한번 싹 발라서 여기 밑에 한번 싹, 아, 아파. 여기가 붓기를 정말 빼, 많이 뺄 수 있는 곳이 아파. 아! 여기 꾹꾹 눌러주고 신랑님들 눌러주면 누워있다 일어나세요. 그 다음에 목에 요렇게 된 줄 있죠? 요렇게 여기 풀어줍니다. 내 손으로 요렇게 잡히거든요. 살짝 잡아서 살짝만 뜯어줄게요. 살짝씩만. 살짝씩. 여러분 너무 세게 하시면 안 돼요. 한번 더 롤링 마사지. 그 다음에 이쪽에 여기 살짝 여기 쇄골 누르는, 아! 어우 많이 아파요. 어우 많이 아파. 이 쇄골이, 내가 쇄골이 숨어있죠? 여기가 자꾸 여기 안에가 붙어요. 여기. 여기 보이죠? 아우 아파. 아우 많이 아파요. 누가 화내는 거 아니야. 마사지 요거 좀 발라가지고 부드럽게, 너무 메마른 상태에서 하면 아프니까 요거를 살짝 어깨 살짝까지, 목선까지 마무리. 이렇게 좀 해주면 됐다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눈이. 여러분 제가 눈이 굉장히 뜨여진 것 같지 않나요? 눈이 반짝 떠진 느낌? 아 그때 할 땐 정말 아팠지만 아침에 이 피부가 뭔가 이렇게 산뜻함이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아직도 뭔가 쫀쫀하게 남아있는 거 보이시죠? 광채수는 당연히 나는 노릇이고 눈도 다 이렇게 뭔가 아까 살짝 이렇게까지는 아니었지만 살짝 살짝 피곤했다면, 여러분 밤이니까 살짝 제가 새벽에 나와서 일하고 피곤했다면 뭔가 피부가 굉장히 헛 이런 느낌? 좀 피부가 활짝 올라간 느낌이니까 이렇게 셀프로 피부샵에 가지 않아도 가볍게 집에서 이렇게 홈케어 관리해주시면 일주일 전에 이렇게 야무지게 야무지게 해주면 피부가 확실히 이렇게 리프팅된 느낌을 받거든요. 물론 한 달 전에 해주면 너무 좋겠지만 우리가 한 달 전부터까지는 이렇게 하기 어려울 수 있으니까 일주일 전에만 해줘도 큰 효과가 있으니까 일주일 전부터 꼭 이렇게 해주세요. 확실히 이쪽이 뭔가 묵직한 느낌은 나거든요. 이쪽이 풀어준 느낌이랑 또 묵직한 느낌은 다른 거니까 사용하시면 확실히 바로 느끼실 거예요. 이렇게 광채 그 잡채 보이시죠? 쫀쫀하게 피부에 딱 붙어있는 게 느껴지거든요. 짭떡짭떡한 거 보이시죠? 좀 뭔가 찹쌀떡처럼 만들어 놓고 자야 밤에 피부에 딱 붙어있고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얘는 마사지로까지 활용할 수 있고 리프팅도 다 되면서 붓기 완화까지 해주니까 딱 신부님들이 관리하는 아이템으로 얘가 딱 좋을 것 같아요. 쫀득이고 좋다면서 제가 선물도 하나도 안 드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제가 다섯 분, 다섯 분에게 선물을 꼭 달라고, 우리 신부님들에게 선물을 꼭 달라고 하였으니 댓글로 난 예신이다, 그리고 난 이걸 꼭 받고 싶다에 대한 이 희망찬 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이 다섯 분에게 이 제품 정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get해주세요. Get! 자, 그리고 제가 아까 좀 더 주의사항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일주일 전부터 한 달 전까지는 보톡스, 아까 저처럼 썩소, 썩소를 짓지 않으시다면 보톡스 정말 조심하시고, 그 다음 레이저, 레이저 여러분 큰일 납니다. 피부를 한번 태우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미리 하는 건 좋지만 한 달 전에 피부가 회복되지 않을 이 예외, 예외가 있기 때문에 한 달 훨씬 이 전부터 해주시고 한 달 전에 정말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일주일 전은 특특특 특히 레이저 정말 조심하시고, 그리고 피부 관리 시작하면 각질, 이거는 제가 절대 피해야 될 것들에 한 번 더 넣어놨으니까 걔를 한 번 더 살펴보시고 이 레이저 정말 조심해주세요. 그리고 대망의 하루 전, 하루 전입니다. 바로 잠, 잠을 자셔야 합니다. 정말 아무것도 하지 말고 잠을 자셔야 합니다. 이 잠을 못 자고 오시는 신부들이 정말 많은데 잠을 못 자고 오면 열이 올라올 수밖에 없고 피곤하기 때문에 속에 있는 수분을 찾고자, 우리가 살고자 얼굴에 있는 수분을 다 땡겨가서 시간이 지날수록 피부가 말라비틀어지면서 피곤하기 때문에 볼에 홍조가 올라오면서 눈은 풀리고 피곤해지게 돼 있어요. 여러분 잠을 꼭 자고 오셔야 합니다. 하지만 못 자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 한 달 전부터 물 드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당일에 잠을 못 자지만 한 달 전부터 물을 드셨으면 몸에 이 수분이 채워져 있는 상태라 잠을 못 잤음에도 불구하고 수분이 얼굴에서 뺏어가지 않고 몸 안에서 수분을 뺏어가기 때문에 한 달 전에 꼭 물을 많이 드셔주시고 하루 전에는 잠을 최대한 많이 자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전날 내가 잠을 못 잔다 하는 경우에는 눈은 충혈되고 난리가 났겠지 한 상황에서도 정신을 바짝 차려서 피부에 이 광채, 세럼을 쫙 쫙 열심히 흡수시켜주고 오시는 게 중요해요. 자, 여기서 또 아주 아주 큰 주의사항입니다. 이렇게 정말 영양이 듬뿍듬뿍 가득한 모든 제품을 바르고 오죠. 그렇죠? 화장하기 전에는 무거운 타입의 애들을 바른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오시기 전에, 샵에 오시기 전에 세안을 정말 꼼꼼히 해주셔야 돼요. 코 사이, 눈, 눈 두덩이 다 깨끗하게 꼼꼼하게 해주고 오셔야 돼요. 왜냐면 이 아이들을 제가 피부에 쫙 둘러붙어 있는 애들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이 아이들 피부에 쫙 붙어있기 때문에 물로 꼼꼼하게 세안해주지 않으면 사이에 다 껴서 붙어있어요. 저희가 샵에서 스킨 로션 할 때 여러분의 코를 이렇게 이렇게 깨끗하게 닦지 않고 부드럽게 피부 살결을 정돈하기 때문에 집에서 충분히 이 끈적거리는 애들을 깨끗하게 닦고 오시는 게 중요해요. 아까 말씀드렸던 코 사이, 눈 두덩이, 눈 밑에, 이 목선까지 대부분 깨끗하게 닦고 오시고 여기서 밀리는 제품들이 막 생기거든요. 그거는 우리가 여기 막 여기만 닦아요. 예쁘게. 그리고 여기 이쪽에 막 물 탁 튀기면서 여기에 다 껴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여기까지 이렇게 야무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여기까지 야무지게 아침에 닦고 오도록 해요. 그리고 또 다른 주의사항, 우리가 전날에 얼굴에 살갗을 뜯어내는 팩 같은 거 있죠. 쫙 달라붙어가지고 그 팩 절대 하시면 안 돼요. 피부 다 눌려놓고 피부 각질 따다다닥 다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정말 한 달 전에 가끔 한 달 전에 그냥 한 번 해보는 느낌으로만 해주시지 절대 큰일 납니다. 그리고 석고팩, 석고팩 얼굴에 다 붙이고 와가지고 피부살 다 뜯기던지 아니면 정말 무거운 팩하고 오시면 정말 때처럼 계속 밀리더라고요. 세안을 해도 이 머리카락에 토토토토토 다 붙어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무거운 종류의 팩들은 정말 조심해주세요. 전날에 고농축 팩, 세럼, 에센스 사용하는 거 전날 다 좋은데 깨끗하게 세안하고 오기. 너무 막 빡빡 하라는 건 아니고 물로 꼼꼼하게 깨끗하게 세안하고 샵으로 오주시면 돼요. 그리고 샵에 딱 오시기 전에 저희가 해피콜, 신부님 안녕하세요, 신부님 준비사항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일주일 전에 전화를 한번 드리거든요. 그때 한 번씩 말씀드리는 건데 우리가 집에서 차로 샵까지 이동하는 동안 피부가 마르지 않게 가벼운 스킨 로션을 바르고 오시라고 말씀드려요. 고농축보다 가벼운, 가벼운 패드나 스킨으로 한번 쫙 닦아주고, 그다음에 로션 조금? 뭐 아니면 세럼 조금? 에센스는 안 돼요. 에센스는 안 밀리는 애들도 있는데 대부분 밀리는 애들에게 끈적한 애들이 많아서 밤에 사용하긴 좋은데 낮에 데려오면 바로 밀려버려요. 샵에 바로 오기 전에는 아주 가볍게만 바르고 샵에 도착하시면 저희가 팩을 한번 붙이고 팩을 떼고 스킨을 다시 닦고 세럼, 로션 이렇게 꼼꼼하게 베이스를 시작할 거니까 요 사항만 체크 잘 하시고 오시면 완벽한 메이크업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샵에서 신부님들 메이크업을 실제로 하면서 조금 속상하거나 했던 것에 대해서 적어놨다가 오늘 이렇게 꼼꼼하게 알려드릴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말한 이 별표 주의사항, 주의사항 몇 개 있었어요. 꼭 체크해서 아주 아름다운 컨디션 좋은 상태로 만나서 예쁜 메이크업 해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는 하이 텐션이지만 실제로 봤을 땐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느라고 고뇌에 잠기느라고 말이 없을 수 있습니다. 굉장히 시크하게 느끼실 수 있겠지만 메이크업 집중하느라고, 그리고 이제 막 긴장하신 날 제가 말하는 게 되게 실례될까봐 말을 안 하는 거니까 이 지금 이 발랄하고 막, 막 활기찬 이 성격과 당일에 만났을 땐 뭔가 어, 어떤 걸 해드려 좋아하지? 이런 걸 좋아하시나? 이런 생각에 잠겨서 말이 많이 없거나 요 텐션이랑 좀 다를 테니 그 부분도 꼭 양해 부탁드릴게요. 하지만 머릿속으로 생각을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다는 점 꼭 생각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